자, 챕터 1의 마지막 Make Yourself 5 가겠습니다. 이 지문은 기술이 발달해서 소리를 없앴더니 사람들과 의사소통하는 그 수단을 없애서 오히려 더 실패했다, 효과적이지 않았다, 사람들은 소리가 나는 걸 찾았다 라는 지문이고요. 여기에 means의 뜻 잘 봐주세요. A crucial means of communication. 소리를 없애는 제품들을 개발했더니 그 제품들은 고객과의 중요한, 자, means s 붙었지만 앞에 a 있죠. 얘는 수단이라는 뜻이고 s 붙어서 원래 이렇게 생겨 먹은 애예요. 고객과의 의사소통 수단을 잃어버리는 것처럼 보였다. 자, 특정한 소리들은요, 뭐와 관련이 있어? 특정한 제품과 관련이 있고, 그리고 때때로 우리는 고객으로서 are not even aware, be aware of, 뭐뭐를 알다입니다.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Because we are surrounded by, 우리가 계속 지속적인 낮은 레벨의 백색 소음, 뭐 같은 이런 것들과 같은 백색 소음에 노출이 계속되어 있기 때문에. 자, washing machine, 이거 세탁기, 블렌더, 그 다음에 에어컨 같은 것으로부터 오는 백색 소음의 낮은 레벨에 계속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제조사들은요, once chose, 선택했어요. 이번 이전에 inventing 되나요? choose 뒤에는 to만 들어가야 돼서 안 됩니다. 소리가 없는 제품을 개발하기로 했어요. What they found, 그들이 알아낸 것은 뭐다? 보어 자리에 that절 열리고 by removing, 소리를 없앰으로써 제품들이 seem 뒤에는 to 부정사 보어 자리에 올 수 있죠. 뭐처럼 보인다? 고객과의 의사소통의 중요한 수단을 잃어버리는 것과 같대. 자, 예를 들면 1970년대 IBM 그 컴퓨터 만드는 회사가 released their new, 더 발달된 모델인 6750 타입라이터를 출시했어. IBM은 believe the beauty of it. 그 제품의 미는요. 장점은 뭐라고 생각했어? That they had finally managed to create a completely silent machine. 그들이 결국에는 had pp 대과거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manage to 하면 해내다 라는 뜻이고 creating 안 됩니다. 완전히 조용한 기계를 개발해냈다라고 했는데, 믿었는데, 하지만 타이피스트들은요 were not satisfied. 그 타입 치는 사람들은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ing 들어가면 안 되죠? 그 제품에. 왜? They couldn't tell. 여기서 tell은 말하다가 아니라 구별하다.
Whether 뭐인지 아닌지, 그 기계가 실제로 작동하고 있는지 아닌지 소리가 안 나니까 식별하다, 구별할 수가 없었죠. Distinguish 같은 단어 맞죠? 그리고 whether 대신에 if 가능? 가능하죠. 목적어 자리고 명사절이고. 그래서 IBM은 added an electronic sound를 없애는데 굳이 또 전자 소리를 일부러 추가를 했습니다. To produce the functional noise they'd worked so hard to eliminate. 그들이 제거하려고 너무나도 노력했었던 기능적인 소리를 다시 reproduce 만들기 위해서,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죠. 전자음을 추가했습니다.